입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무거운 짐과 얽매인 죄를 벗어버리자라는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하나님의 사랑이 언급됐고, 그 다음 주 앞에서 심판 앞에 담력을 얻을 수 있는 우리들을 얘기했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보혈을 함께 얘기했습니다. 오늘 12장에서는 바로 이 제목처럼 무거운 죄, 무거운 짐, 그리고 얽매인 죄를 벗어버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자는 방향으로 지금 말씀을 소개합니다. 염려했던 대로 이 태풍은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안기고 이제 좀 소멸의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염려 마십시오. 이제 삼복도 지나가고 이제 곧 가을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12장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음에 임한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이 같을 수 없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모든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인내로서 당한 경주를 하며 말씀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의 그런 삶입니다. 무거운 짐, 얽매인 죄, 여기서 벗어나서 거룩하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하고 우리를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려고 애를 쓰지만 이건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심지어 한 사람도 예외자가 없이 이 무거운 짐 앞에 주저앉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무거운 짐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 하소연도 할 수 있고요. 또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에요. 얽매인 죄는요, 말도 못합니다. 수치스러워서 누구하고 상담받기도 어렵습니다. 5년 전에 아주 훌륭하고 존경받던 어떤 환경운동가, 정말 환경오염을 걱정해서 이 사람 말이 맞았을 겁니다. 하루에 한 끼밖에 먹지 않았다던 이 사람이 그냥 성 스캔들로 그 자리를 사임하는 걸 봤습니다. 그냥 잘 했었으면 그 5년 전에 아주 그 정권에서 큰 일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소개했습니다. 미국의 아주 유명한 TV 설교자인데 얼마나 인기가 높은지 모릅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사임합니다. 간음죄를 고백하고 자기 부인과 이혼을 하고 교인은 사임을 하고 결국 트럭 운전사가 되는 그 이야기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얽매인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본성이 죄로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고 얽매인 죄를 벗어버릴 수 있을까요? 먼저 1절에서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증인들이 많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읽는 사람도 얼마든지 증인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당신도 믿음의 증인이 될 수 있다 하는 이런 얘기죠. 그러므로 우리는 도무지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핑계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증인들이 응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달려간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람들과 나는 좀 달라요. 사람이 다 같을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핑계합니다. 달리기, 등산, 수영, 암기, 손재주, 성격, 사람마다 다 능력이 다르잖아요 하고 반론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에 달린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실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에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고 하셨습니다. 사실은 참 믿어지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이 아니라 여러분 계명, 너희 이렇게 해라 하고 명령하는 계명이 아닙니다. 바로 이 말씀은 약속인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으로 우리들에게는 이 말씀은 절망적인 말씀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반절에 보면 요한일서 5장 18절 하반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짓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유일한 노력은 바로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면 이제 거기에 믿음이 생깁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이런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함께 하신다는 것이 보여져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분이 세상이 얼마나 복잡한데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우리의 문제가 여러분들 무엇인지 아십니까? 정작 우리는 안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것 얼마나 많습니까? 뭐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뭐 교회 여러 한국교회 여러 대해서 말하라고 한다면 아마 시간이 모자랄 정도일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떠신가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보이고 그리고 주님이 왕이심이 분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 알아야 할 것을 모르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결혼식 주례 때 신랑 신부에게 권면한 말이 아주 회자되고 있습니다. 행복한 결혼은 배우자 잘 만나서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례사를 이어갑니다. 남편을 볼 때 거기에 예수님이 보이고 아내를 볼 때 예수님이 함께 보여야 비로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된다 하는 아주 유명한 주례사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누구를 대하든지 그리고 어떤 문제 앞에서든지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면 말하지도 말고 결정하지도 말고 조심해야 합니다. 바로 그때가 큰 실수를 할 그런 위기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는 그렇게 어렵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는 무려 40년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훈련을 시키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때 했던 장성한 사람들은 또 다 죽지 않았습니까? 보십시오. 매일 만나가 위로부터 내려왔었습니다. 병들었을 때 구리뱀을 바라보고 나았습니다. 전쟁이 났을 때 모세가 산에 올라가 손을 들어서 이겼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훈련을 40년을 거쳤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우리가 장례식에 가면 이제 고인은 이제 무거운 세상 짐과 얽매인 죄에서 벗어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죽으면 무거운 짐과 얽매인 죄가 벗겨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꼭 죽을 때 가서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것이 죽을 때 가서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자아는 죽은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암에 걸리면 사람이 왜 변합니까? 암 선고를 받을 때 그냥 마음에 그냥 죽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주 유명한 연예인 가수죠. 윤도현이가 림프종 희귀암 여기에 3년 전에 아주 걸렸다는 얘기를 이제 그 투병을 통해서 완치된 바로 얼마 전에 이게 공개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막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고백한 말 가운데 제일 핵심은 뭐냐면 암으로 인한 그 여러 가지 치료 과정에서 오는 고통보다 더 심한 고통이 있었답니다. 바로 마음이 더 힘들었다는 겁니다. 마음. 죽으면 어떡하지 하는 이 마음. 암 선고를 받을 때 마음에 죽었구나 하는 생각, 이런 생각이 누구나 든다는 거죠. 그러나 아직 죽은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죽지 않았는데 죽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보니 사람도 달리 보이고 시간도 환경도 뭐 돈도 성공도 재미도 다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왜 암에 걸린 후에야 이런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냐 이 말입니다. 예수 믿은 사람은 우리는 이미 장례식을 치르고 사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무거운 짐과 얽매인 죄에서 벗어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때부터 모든 성도들은 천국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좀 실감이 나십니까? 주님은 누가복음 17장 21절에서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죠. 천국은 분명히 누차 여러분에게 말씀 올린 것처럼 공간적인 개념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려는 것은 그 천국이 눈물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곳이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주 예수님이 계신 곳이니 가려는 것입니다. 그 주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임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미 천국의 삶이 시작된 것이죠. 천국을 여러분 죽고 난 다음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입니다. 이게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순간부터 천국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천국의 삶을 지금 여러분들은 살고 계신 것입니다. 비로소 무거운 짐, 얽매인 죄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생명이 어떤 것을 살아낸다 하는 것, 이건 정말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마치 장미에게 꽃을 피우라 말하지 않아도 이 장미는 장미꽃을 피우죠. 강아지에게 짖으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짖어댑니다. 독수리에게 날으라고 말하지 않아도 하늘 높이 비상하여 날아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생명이 어떤 것을 살아낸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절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고 왕이신데 참지 못할 일이 무엇입니까? 이기지 못할 고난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다고 지금 4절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이 말씀. 즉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싸워야 하는 것입니까? 돌을 닦으러 산에 가고 자해를 하고 금욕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그 십자가 복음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저도 얼마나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했는지 모릅니다. 저는 잘 안 되는 줄 알았습니다. 제게 오는 변화, 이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나는 안 되나 봐. 늘 이걸 입에 달고 살았죠. 나에게 변화는 없는가 봐. 근데 그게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로 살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 여러분, 이게 참 힘들다고 생각되는 분 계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뇨병, 고혈압, 환자가 매일 운동하고 음식 조절하죠. 혈당을 체크하고 혈압을 체크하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암 환자가 어떤 먹는 것 하나, 마음 하나 잘 다스리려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이것을 지나치다고 할 것입니까? 우리는 어떤 당뇨나 고혈압, 여러 가지 심혈관, 뇌혈관, 통증, 관절, 심지어 암, 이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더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이걸 지고서 죽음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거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제 2023년도 상반기도 이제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삼복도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두려운 태풍 카눈도 이제 점점 소멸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벌써 무너지고 좌절한 이들이 있다면 이제 여러분들 이 가을 초입에 이제 잠잠히 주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우리 안에 실패한 자아는 이제 막 소리를 지릅니다. 비명을 지릅니다. 깊은 탄식을 내뿜습니다. 그러다가 절망의 깊은 침묵에 빠져버립니다. 그러기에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자아가, 이 자아가 죽음으로 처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하면 비로소 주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감사하라, 기뻐하라, 노래하라 하는 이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님의 고백입니다. 저에게 죄의 즐거움이 없어졌습니다. 조그만 죄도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이제 바라보면서 죄의 유혹은 너무나 작은 것이 되었습니다. 죄로 인한 고통은 죽은 것이 나을 정도로 이제 커졌습니다.
하는 간증이 나옵니다. 이제 주님이 희미하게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어느 상황에 따라서 선명하게 보이기도 할 겁니다. 그 차이가 바로 삶의 차이입니다. 이따금 보이는 것과 계속 보이는 것의 차이일 것입니다. 믿음의 주이시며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여러분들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을 왕으로 모시고 한번 살아가 봅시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기는 자가 될 것입니다. 어떤 무거운 짐도 다 벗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이런 천국의 삶, 이런 천국의 삶이 항상 어느 순간에 누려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회개합니다. 무거운 죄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아버지 늘 짊어지며 나갔던 저희들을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여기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지 못했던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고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언제 십자가 사랑 감사하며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와 동행하여 주시고 이런 천국의 모든 삶, 그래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우리 주님이 나의 삶의 왕으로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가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는, 아버지 주님께 주님을 왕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그래야 천국의 삶이 지금부터 사라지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2장입니다. 422장입니다. 조금 빨리 합시다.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케 하옵으니 마음과 뜻 모아 정성을 다하여서 봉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응답의 주님이여, 나의 생각 나의 뜻 버리게 하옵시고 주께서 원하는 바른 뜻 깨달아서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름 위에. 아멘. 시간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할 때 오늘 오후 1시에 서태수 장로님 뇌출혈 관련 관삽입 수술을 합니다. 고령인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영암 담임 목사님 이번 주일날 8.15 광복절 기념 LA에서 큰 집회를 이끄십니다. 거기에 성령 충만하게 달라는 기도를 같이 해주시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삼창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